네네 <laughs> 네, 신기해가지고 그그그 <laughs> <laughs> 네네 어리둥절 여기가 학교구나. <laughs> Before 안 s 고 d e 응 안녕하세요 포당가입니다어 제가 예전부터 안가 학교를 한번 촬영을 해보고 싶었어요. 어, 안가가 다니는 학교가 궁금하기도 했고 예전에 한번 가봤는데 그 외관밖에 못 찍어가지고 제가 안가가 언제 한번 학교 갈때 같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안가 학교가 계속 등교를 안 하고 있다가 어제부터 등교를 시작했거든요. 어, 오케이. 그래서 제가 지금 신디랑 안가를 따라가지고 등교 시간에 맞춰서 안가를 부뚜 대신 또 학교에 데려다주고 데리고 오고 그럴 예정이에요. 기타. 기타 인데 아바사. 오, 아 대단하다. 지금이 아침 여덟 시인데 기타도 야시장에서 지금 아홉 시간째 아니 다 일곱 시간째 일하고 있네. 신디도 방금 왔고 신디는. 신디가 말한 게그 등교하기 전에 안가 뭐좀 먹여야 된다고 예, 죽 이런 거를 좀 사자고 해가지고 어어 어, 이거 그대로 있네. 네, 오케이 어어 어, 어저께 박아 놓은 거 그대로 있네. 저희가 돌로 잘 해놔가지고. <laughs> 어? 어, 저것도 괜찮게 있네. 어, 됐다, 됐다. 오케이, 그러면은 일단은 죽을 사고, 어, 안간의 집으로 이른 아침이지만 출발을 보겠습니다. 출발. 출발. 등? 하우매니 위발? Four. Four? You k n o 음, 오케이, 이렇게 네개 샀습니다, 네 개. 어. 오케이. Okay. <laughs> 지금 애들이 저희가 오는지 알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아마 부뚜가 말했을 것 같긴 한데 아마 등교 준비하고 있을 거예요 부뚜 여기 있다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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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가 오~~ 교복이야 이게? 교복 입은 건또 처음 보네 안가 지금 일어났구먼 레렌 레는 학교 언제 가나? 유나 스컬라? 예노메이레레도 노머디스컬라 이레나모스컬라 <웃음> 아, <웃음> 네, 네, <진짜. 웃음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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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늘의 영상은 안가가 주인공입니다. 안가의 일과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교복 입고 지금 학교 갈 준비하고 있어요. 지금 이제 안가가 그 학년이 올라갈 시기여 가지고 요즘 안가는 학교에서 시험을 보고 있대요 다들 뭐 시험 못 본다고 진급을 못 하고 이런 건 아닌데. 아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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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really 네, 레로우와 함께 갈로 오~~레레도 같이 간다고 저는 <laughs> 래로우와 okay, okay, okay. 레레 이빨 닦는다고 지금 레레 미사? 언론 미사? 미사? 미사. 오레레 이빨도 닦을 줄 알아 미사? 왜? 왜, 왜. 아 여기서 닦는다고 지금 아~~ ㅋㅋㅋㅋㅋ <laughs> 부 <부수수해가지고> 머리는 <laughs> 오이. 보스 끝. 피니시. 피니시. 바이 기 저. 이조그만 애가 2년 뒤에 학교 가는 캔유 이미지? 레레고 스쿨래? 투어스 레이스. 소 스마트. 어. 지금 그 부뚜가 그러니까 한국이랑 똑같아요. 등교하기 전에 밥좀 먹으라고 하는데 저도학창 시절에 저랬거든요. 먹기 싫다고 안 가가 지고좀 짜증 났어. 왜 울어? 아니 학교 는안 가가는데 왜 이렇게 레레가 준비. 레이투레레 인스콜라. 아다 레레 파찰 인데. 싫어. 어. 아, 됐어. 아이 내내 파필리온 레이드. 예아 Because we 가가왜 화났어? 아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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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안가가 우니까 다들 지금 눈치만 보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아니, 안가가 아침부터 지금 너무 울어. 보면은 얼굴이 눈물 범벅이야. 부뚜가 혼내고 있고 그래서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어요. 왜, 왜 그런 거지? 음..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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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밥 먹기 싫어가지고. 똑같네 한국이랑 똑같아. 등교 <laughs> <정규> 준비 완료. <laughs> 안가가 지금 조금 기분이 안 좋긴 한데 어, 같이 가보겠습니다. 아 <laughs> 내내는 어, 그냥 학교 간다고 신났고 지금. 어. 안가 울지마울지마 안가 지망아 지망아. 오케이 그러면은 운은 어, 안가 내리고 어, 이럴 줄은 몰랐어요 저는 상황 이 이렇게 될줄 몰랐는데 오케이 학교로 출발. 안와 안가 친구들 엄청 많네. <웃음> 아, <웃음> 어, 보면은 다 안가 친구들이에요, 다 안가 친구들. 안가져 스코인사 저기 또 저기 또 안가 인데. 내내 신기해가지고. 그그 그. 내내 어리둥절. 여기가 학교구나. 피프 안가고 인사이. 어.

아이고 안가 생활 좀 찍어 보려고 했는데 안가가 기분이 저기압이고 또 오늘 무슨 이벤트가 있나 봐요. 그래서 어 밤에 있으면 안 된다고 해 가지고. 어 지금 애들은 막 이런 거사 먹네. 이 아파? 오자 자. 웃어. 라이빨 먹어 볼까 한번? 아, I want to try this. 이 어, looks 스 파니 n y looks funny. You 어. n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건 또 뭐야? 이건 또. 아, 이거 봐 봐. 장난감 만들고 있어 이거 아빠 이또? 로봇 아빠 이네 로봇 로봇 오 얘네 학교 안 가? 학교 안 가고 장난감 만들고 있어? 아빠 가봐리마야 바이 바이 시아파는 어무? 데스타 데스타 사야? 아부디 아부디? 피니쉬 오왜 이렇게 리안가스던데안가안 오오 이게 학급마다 시작하는 시간이 뭐? 어? <laughs> 학군마다 시작하는 시간이 다른가 봐요 Now I remember when 아아 like oh. <laughs> 나도 <laughs> 저도 학창시절에 끝나고 막 이런 거 먹고 그랬는데 불량식품 같은 거사 먹고 레레 너 미래야 l a t 레레 like t My p a t e r 이게 젤리래요 젤리 애들이 잘 먹네 인기가 많네. 어. 이게 되게 특이해요. 근데 애들이 여기 학교 애들이 엄청 많이 먹더라고. 음 저건또 뭐야? 아발지 오. 음, 맛있네요. 약간 계란말이에다가 양념 입혀놓은 그런 맛이에요. 야 이거 왜 버리고 가니요 이거 왜처보리고 있지? 일단 허리 갔죠. 째뜨르래? Who is more c o m p e t e 데 가리고. 응. 부끄러워 가지고. 나 지금 내내 because I'm like m 아니 뿌가 부끄러워 가지고 지금